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30대 후반으로 남편과 초등학생 딸 한 명을 키우고 있습니다. 몇 년 전 운 좋게 아파트 청약에 당첨되어 제법 넉넉한 평수의 집도 가지고 있고 남편도 성실히 직장생활해서 크게 부족한 것은 없는 형편입니다. 저는 출산 전에는 서비스업에 종사했다가 출산 후에는 육아와 병행하기 위해 오전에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조금 늦게 출근해도 되는 직종이라 딸아이 아침과 등교를 시켜주고 저는 아침 6시에 출근했다가 12시쯤 들어와서 딸아이 챙기고 가사일을 하고 있죠. 겉으로 보기엔 평화로운 가정임엔 분명한데 시댁 사람들과 얽히는 날이면 그냥 복장이 터지는 게 문제입니다. 최근엔 시누이와 그의 아들내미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저는 시누이가 너무너무 싫어요. 처음부터 싫었는데 결혼 생활이 길어지면 질수록 점점 더 비호감의 진상이 되어가는 게 꼴보기도 싫네요. 그러다가 이번에는 참지 못하고 손절해 버렸습니다. 그 덕분에 이번 명절에 시댁에 가지 않고 긴 연휴를 오롯이 저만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었죠. 저의 진상 시누이와 아무것도 모르면서 주구장창 시누이 편만 드는 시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남편은 장남입니다. 말로만 들어도 무시무시하죠. 온갖 책임이란 책임은 다 져야 하는 사람입니다. 저도 이해합니다. 장남이기 때문에 받은 것도 많았을 테니까요. 그런데 그건 결혼 전에 남편이 사랑을 받든 기대를 받든 경제적 지원을 받든 오롯이 남편이 받은 거 아니겠어요? 저도 저희 부모님에게 온갖 기대며 사랑이며 경제적 지원 받고 자랐는데 왜 남편이 받은 것까지 제가 갚아야 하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적당히 하면 말도 안 해요. 무조건적으로 장남이니까 집안의 대소사는 모두 책임져야 한다는 식은 곤란한 거죠. 그렇지만 그게 대한민국 장남의 아내들이 공통되게 고민하는 부분이니까 넘어갈 수 있다고 쳐요. 왜, 도대체 왜 시누이의 인생까지 장남이 책임져야 하는 건가요? 그 부분에 대해서 수십 번 수백 번 곱씹어도 동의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결혼 생활 내내 고통당하고 속앓이까지 했습니다. 만약 시누이가 인성이라도 좋았다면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넘어갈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시누이년 인성이 참 먹같습니다.
시누이의 인생을 맛본 첫 번째 사건은 결혼 전에 있었습니다. 남편은 시누이보다 나이는 3살 많은데 결혼은 시누이가 몇 년 빨리 했습니다. 남편과 결혼하려는 즈음에 시누이 아들내미가 2살 정도였죠. 결혼 전에 인사드리러 시댁에 갔고 그 이후로 양가 상견례를 거쳐 결혼식 준비가 이루어졌습니다. 결혼을 약 한 달 앞두고 추석이 있었고 시댁에서 결혼 전에 분위기도 익힐 겸 명절 전날에 와서 하룻밤 자고 가라는 거 저희 엄마가 무슨 소리냐며 마지막 날 즈음에 인사만 다녀오라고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저도 결혼 전부터 명절이다 해서 시댁에 가서 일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했고요. 그런데 그 일로 시댁에서 섭섭하게 생각한 모양이더라고요. 추석 다음날 인사 갔더니 시어머니는 떨떠름한 표정이었습니다. 별로 반기지 않은 표정이었다랄까요? 시누이가 자기네 시댁 갔다가 친정에 와 있었는데 그러더라고요. 추석 전날 들어와서 하룻밤 자고 가면 무슨 큰일이라도 난대요? 어차피 결혼식 하는 거 뻔히 아는데 겸사겸사 우리 집에 익숙해질 겸 해서 우리 엄마랑 오순도순 음식도 만들고 했으면 오죽 좋아요? 엄마가 이번에 예비 며느리랑 명절 준비한다고 엄청 좋아했었는데 새언니가 그렇게 단칼에 거절할 줄 몰랐네요. 우리 엄마 입장에선 뒤통수 세게 맞은 거지. 오빠도 그래. 벌써부터 새언니에게 잡혀가지고 왜 하룻밤 자고 가라고 말을 못하는지 앞날이 걱정이야 걱정. 말레는 시누이가 더 얄밉다고 처음부터 저의 기선 제압이라도 할 모양인지 세게 나오더라고요. 저야 시댁 식구들에 둘러싸여 있으니 평소에 따박따박 말은 잘했어도 시누이 말에 맞대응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더군다나 저의 편이 되어 한마디 해주면 좋으련만 남편은 머리가 어떻게 된 것인지 시누이에게 연신 미안하다, 미안해, 한 번만 참고 넘어가 주라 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잘못은 저한테 있다라는 식으로 말이죠. 제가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시누이 말에 껌뻑 죽더라고요. 어이가 없었고 갑자기 서러워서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남편이 시누이에게 그렇게 읍소를 하니 시누이가 다시 뾰로통하게 말했습니다. 오빠, 그제가 우리 아들 생일인 거 새언니에게 귀뜸 안 해줬지. 내가 미리 얘기하라고 했잖아. 시집 오면은 처음엔 그런 거 챙겨야 하는 거라고 내가 계속 이야기했는데 오빠는 도대체 내 말을 귓등으로 듣고 흘리는 거야? 오빠가 미리 우리 아들 생일인 거 얘기했으면 새언니가 뭐라도 준비해서 왔을 거 아니야. 곧 있으면 새 식구 될 건데 빈손으로 떨렁떨렁 이게 뭐야? 오빠 중간에서 너무 중재 못한다. 그거 다 새언니 고생시키는 행동이야. 알아?
그러면서 저를 물끄러미 쳐다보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뭐야? 선물 사내라는 거야 뭐야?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남편이 제 옆구리 찌르더니 카드, 카드 그러면서 시누이에게 제 카드를 주라고 하더군요. 가뜩이나 명절 전날에 찾아오지 않아서 시어머니는 퉁명스럽고 시아버지도 무뚝뚝하셔서 서먹한 집안 분위기라 엉겹결에 카드를 주면서 집 근처 이마트에 가서 아이에게 필요한 거 사주라고 했어요. 방금 인사 와놓고 시누이 아들 생일 선물 산다고 나갈 수 없으니까 말이죠. 시누이는 함박 웃음 지으면서 낼름 제 카드를 가져갔고 눈도 못 뜨는 자기 아들내미에게 생일 선물 사준다면서 좋지 좋지 하더라고요. 제 기분은 완전 거지 같은데 지들만 신이 났더군요. 그때 그 기억이 잊혀지지 않는 것은 그날 제가 시댁에 찾아온 손님들께 인사드리는 와중에 시누이같이 아들내미 생일 선물로 수차례 카드를 긁었다는 것입니다. 쇼핑백에 들어있는 것을 풀어내는데 신발이랑 옷이랑 몇 벌 들어있더라고요. 하나만 산 게 아니라 세트로 샀던 것이죠. 금액으로 치면 한 30만 원 되었으려나요? 돈도 돈이지만 진짜 예의 없는 짓거리라 기억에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당시 저는 주변에 아기들이 없어서 선물 비용으로 그렇게 많이 써야 하는지도 몰랐거니와 양심이 있으면 2, 3만 원짜리 딸랑이 같은 걸 사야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더군다나 결혼식도 올리기 전이었는데 제 카드가 지 카드인 양 그렇게 긁는 것은 정말 아닌 것 같았거든요. 그렇다고 대놓고 왜 그리 많이 썼냐고 할 수도 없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시누이 살이구나 하고 울분을 삼킬 수밖에 없었죠. 그게 시누이의 첫 인상이었습니다. 남편에 대해 한번 말해볼까요? 남편은 좋은 사람입니다. 가정에 충실하고 저에게도 잘해줍니다. 집안일도 많이 하고 저를 참 많이도 챙겨주는 따뜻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다 까먹는 엄청난 단점이 있습니다. 자기 여동생이라면 물불도 못 가리고 껌뻑 죽어요. 한마디로 다 크다 못해 애까지 싸질러 놓은 여동생을 자기 자식처럼 생각하며 똥오줌 다 받아내는 격입니다. 내 자식도 아니고 남편의 혼외 자식도 아니고 동생을 애처럼 키우면서 똥오줌을 받아내니 그걸 옆에서 보고 있는 제 속에는 천불이 났던 거죠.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여동생이 헤프게 돈을 많이 쓰는데 자기네 부부 생활하다가 돈 모자라면 그걸 남편에게 얘기해요. 남편은 시누이가 달라고 할 때마다 돈을 주었던가 봅니다. 처음엔 전혀 몰랐어요. 저한텐 이야기 절대 안 하니까 말이죠. 그런데 결혼하고 한 해 두 해가 가도 집에 돈이 모이질 않는 거예요. 저희 둘 다 맞벌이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활비 쓰고 남는 돈은 공동통장으로 모아놓기로 했었는데 남편은 공동통장에 돈을 넣는 법이 없었죠. 이유도 가지각색이었습니다. 경조사가 많았다. 시댁 행사가 많았다. 명절 때 양가에 선물 사고 용돈 드렸지 않냐. 어떨 땐 회사가 어려워서 월급이 반밖에 안 나왔다. 뭐 그러는 거예요. 저는 그 말 그냥 다 믿었습니다. 남편이 제게 거짓말할 이유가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집으로 날라온 남편의 신용대출 연장 신청서를 보게 되었습니다. 생전 집으로 남편 카드 명세서며 납세 고지서며 나오질 않았는데 의아했죠. 남편이 워낙에 전자상거래 쪽에 밝아서 다 인터넷으로 해놓아서 신경 쓸 일 없었거든요. 그런데 신용대출 연장은 인터넷으로 안 되었나 보죠. 남편 주거래 은행에서 연장 신청서가 날라왔더라고요. 아무런 생각 없이 열어보았는데 무려 1억여 원이나 신용대출을 받았더라고요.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날 저녁 생전 처음으로 이혼한 애 만회하고 싸웠네요. 저는 남편이 이중살림을 하는 줄 알았거든요. 외도하면서 딴 집 살림을 차리지 않고서는 저 몰래 이렇게 많은 빚을 질 리 없지 않나요? 남편은 그런 거 아니라면서 계속 말을 안 하다가 제가 이혼하자고 소리치니 그때서야 이실직고 했는데 그건 시누이년이 뺏은 것이랍니다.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 상황에서 더 화가 난 것은 남편의 태도였습니다. 우리 남매가 각별한 거 당신도 알지. 내 동생 어릴 때 집이 가난해서 제대로 돌봐주지 못했어. 아버지 사업이 잘 되셨기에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 대학 갈 형편도 안 되었다니까. 그러다가 아버지가 사업이 잘 되셔서 그때부터 집에 돈이 생기자 동생이 필요한 것이라면 다 사주고 지원해주고 그랬는데 그때 그게 습관이 돼서 돈 어려운 줄 모르고 쓰는 습관이 들었나 봐. 어쩌겠어. 지는 돈 버는 능력은 없지. 매제 급여에는 한계가 있지. 돈이 모자라다 보니까 조금씩 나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잖아. 나는 오빠니까 당연히 해줘야 한다고 생각해. 이걸로 내 동생에게 뭐라고 하지 마. 다른 것은 내가 다 참아도 내 동생 욕하는 것은 참을 수가 없으니까. 이걸로 이혼한다고 하면 그렇게 해. 내 몸 망가진 한이 있어도 내 동생 고달픈 것은 마음 아파서 못 보겠다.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때 아, 이 남자는 남편으로 안 되겠구나 생각했어야 했는데 그 사랑이란 게 뭔지 울분이 터지면서도 차마 남편을 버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몇 날 며칠을 고민한 끝에 더 이상 시누이 요네게 뜯기지 않는다는 각서를 받고 울분을 삼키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웃으면서 시누이를 대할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이야기 나올 때마다 우라병이 치밀고 얼굴을 보면 갈갈이로 밀어버리고 싶을 만큼 얄미웠거든요. 그나마 남편이 저에게 워낙에 다정하고 잘해주니까 참고 살 수 있었네요. 그때부터 남편의 통장과 카드를 감시하니 시누이 요네게 흘러 들어가는 피 같은 생돈은 막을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아들내미의 열과 성을 다 하더라고요. 시누이가 저한테는 말은 안 하면서 지 오빠라고 남편에게 지 아들내미 필요한 거 사달라고 졸랐던 모양입니다. 제가 남편의 통장까지 관리하니까 지 아들내미 핑계로 해서 삥을 뜯는 격이랄까요? 한 달에 몇 건씩 마트나 백화점에서 10만 원 정도씩 꾸준하게 남편의 카드를 긁게 했더라고요. 그걸 발견하고 추궁을 했더니 조카 사주는 건데 뭐가 그렇게 아깝냐며 저를 속 좁은 여편네 취급을 하더군요. 정말 시누이 자식을 지가 낳은 자식처럼 대하는데 열불이 뻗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하게 참고 살았던 이유가 뭐냐? 그건 제가 아이가 잘 들어서지 못하는 이유에서였습니다. 건강상엔 큰 문제가 없는데 아이가 안 들어서더라고요. 혼자 가서 몇 번을 검사했는데 특별한 이상은 없었고요. 저도 참 답답한 상황이었죠. 모든 게 다 제 책임인 것 같았고요. 시어머니도 결혼한 지 몇 년인데 아직 애가 없냐면서 자기네 집 대가 끊기는 거 아니냐면서 눈치를 주는 상황이니 시누이랑 아들내미가 아무리 얄미워도 그것 때문에 남편에게 화를 내기가 힘들었습니다. 자기 아이가 없으니까 오죽했으면 조카를 자기 아이처럼 대할까 싶어서 말이죠. 다행히 우여곡절 끝에 저에게도 아이가 들어섰습니다. 출산이 임박할 때 남편에게 신신당부를 했어요. 정말이지 더 이상 조카에게 돈 쓰지 말고 우리 아이에게 써달라고 말입니다. 다행히 남편도 앞으로는 저와 우리 아이를 위해 오로지 살겠다고 하더라고요. 참 바보 같은 남편이죠. 사람은 참 순해요. 제 출산과 더불어서 남편의 시누이에 대한 각별한 애정이 줄어들자 시누이는 남편에게 섭섭하다느니 머저리 같다느니 하며 악담을 하며 연락을 끊더라고요.
정말이지 적반하장도 유분수였죠. 그리고 저에게는 대놓고 말은 못하지만 여자가 잘못 들어와서 집안이 어지럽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이따금씩 전화할 때마다 이웃집 이야기라며 며느리가 형제들 사이 다 갈라치기 한다며 열을 올리면서 말했는데 그게 딱 저를 비유해두고 그런 것 같았습니다. 시누이년이 중간에서 농간을 부린 것이죠. 시어머니에게 시누이 때문에 생긴 빚이며 채무에 대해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그게 뭐 어쨌다는 거냐는 식이어서 말을 해도 무조건 자기 딸 편만 들어대니 속위의 격인기가 따로 없었습니다. 시어머니랑 통화할 때면 안부만 간단하게 묻고 바로 전화를 끊어버리는 것이 상책이었습니다. 그 뒤로 한 몇 년 조용했습니다. 시댁에 가면 시어머니는 제게 불만이 많은 듯 투명하게 대해도 그러든지 말든지 했어요. 시누이는 만날 일 없게 시간 피해서 다녔고요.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진짜 더러워서 피하는 거잖아요. 명절이나 행사 빼면 시댁 식구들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으며 살려고 했는데 또 문제는 시누이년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심각한 얼굴로 시어머니 전화를 받더라고요. 한참을 통화하다가 남편이 제게 쭈뼛쭈뼛 말했습니다. 여동생이랑 매제랑 이혼했대. 어머니 말은 매제가 바람펴서 걸려서 합의이혼했다는데 내가 보기엔 쫓겨난 거랑 다름없거든. 여동생이랑 조카 몸만 빠져나왔다네. 지금은 본가에 있은 지 며칠 됐나 봐. 나한테 이야기 안 하려고 했는데 조카 학교 때문에 우리 집에서 당분간만 봐주면 어떻겠냐는데 당신이 내 동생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아는데 일단 이혼했다고 하니 오빠 된 도리로서 모른 척 할 수가 없네. 이번 한 번만 봐주면 안 되겠나? 고모부가 바람 폈는데 왜 합의 이혼을 해? 거기다가 아무것도 못 받고 쫓겨나다시피 했다며. 반대 아니야? 상식적으로 누가 합의 이혼하는데 맨몸으로 쫓겨나. 뭔가 숨기는 게 있고만 있어? 옛말에 애 봐준 공은 없다고 나는 싫으니까 우리 집에 들일 생각 절대 하지 마. 남편은 저에게 아이 키우는 입장에서 너무 매정한 것 아니냐며 여동생은 집에 안 들일 테니 조카 학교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만 당분간만 봐주자고 애원을 했습니다. 서먹서먹한 시어머니도 전화해서 애걸복걸을 하더라고요. 애미야, 네가 얼마나 속상했는지 내가 다 안다, 알아. 그래도 어쩌겠니? 시골선 학교 못 다니겠다고 하고 어쨌거나 네 시누이가 집 구하고 새 학교 배정받을 때까지만 조금만 도와줘라. 이번에만 도와주면 내가 앞으로 평생 너 시집살이 시키는 일은 없을 거다. 이 시애미가 부탁해.
시부모님 댁이 시골은 아니었습니다. 경기도 외곽이긴 해도 엄연히 도시인데 시내의 욕심에 저희 집 근처 고등학교를 배정받고 싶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집이 송파 강남권인데 주변에 좋은 고등학교가 많이 있거든요. 예전부터 조카 거주지를 저희 집에 몇 년 해놓고 고등학교 배정을 받아달라고 떼를 쓰기도 했었는데 제가 아예 시누이라면 단칼에 거절하니까 흐지부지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시누이가 이혼하면서 그 카드가 다시 한번 등장한 것이었죠. 시어머니는 앞으로 시집살이 안 시키겠다며 계속적으로 연락해대고 남편은 아이 키우는 입장에서 다른 아이에게 베풀지 않으면 저희 아이에게 들어올 복도 나가는 거 아니냐며 저희 감정을 계속해서 자극했습니다. 모성을 파고드니 저도 마음이 약해지더라고요. 결국 시누이가 들락거리지 않는 조건으로 조카에게 방을 내주었습니다. 저 또한 시누이가 미울 따름이지 조카 아이까지 미워하진 않았었고 이제 사춘기의 절정에 이른 조카가 부모의 이혼으로 상처받진 않았을까 싶어서 잘 대해주려고 엄청 노력했습니다. 남자 조카다 보니까 무뚝뚝하기도 하고 대하기도 굉장히 서먹했습니다. 더군다나 며칠 지나자 바로 문제가 나타나더라고요. 조카는 학교 생활비며 준비물이며 교과서 산다고 계속해서 남편에게 돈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 광경을 몇 번 보았고 남편이 몰래 돈을 주고 있는 것도 알고 있었기에 조카에게 돈은 엄마에게 달라고 하라고 했습니다. 도대체가 시누이는 자기 애를 맡기면서 어떻게 용돈이나 생활비를 안 줄 수 있는지 정말 뻔뻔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그 일 있은 후 며칠 뒤에 평소에 별 말씀 없으시던 시아버지께 연락이 와서 주말에 시댁에 들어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말에 시댁에 가니 시아버지가 화를 내시더라고요. 너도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꼭 그렇게 아이를 구박해야겠냐? 아무리 너랑 피가 섞이지 않았다고 해도 네 아이랑은 사촌지간이고 혈연이야. 말 들어보니까 밥도 제대로 챙겨주지도 않고 엄마에게 돈 받아오라고 그렇게 구박을 한다며. 내 너를 그렇게 막대먹게 보지 않았는데 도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진짜 억울하더라고요. 구박한 적도 없고 의식주에 있어서 진짜 알뜰살뜰 챙겼거든요. 매 끼니마다 고기 반찬 만들어주고 남자 조카라 방에서 냄새 날까봐 이불도 주일에 한 번은 꼭 세탁해주고 방 청소도 매일 해주는데 명백한 시누이의 모함이었죠. 시아버지에게 혼나고 있는데 시누이녀는 뒤에서 팔짱 끼고 저를 노려보더라고요. 제가 시누이에게 내가 언제 어떻게 구박했는지 봤느냐, 조카 아이 불러서 삼자 대면하자. 조카가 들었을 때 섭섭했을 말 정도가 있다면 외삼촌에게 하나부터 열까지 돈 달라고 하지 말고 엄마에게 생활비 받아서 쓰라고 한 것밖에 없다. 그것 때문에 이 난리를 치느냐고 물었어요. 그 말 듣고 시누이가 콧방귀를 끼더라고요.
뭐래? 끝까지 잘못했다는 말은 안 한다는 거네? 왜 한 입 가지고 두 말해요? 우리 애 봐주기로 했을 땐 그만한 지원해야 한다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애를 맡기로 했으면 학교도 보내주고 학원도 보내주고 용돈도 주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고요. 그 당연한 것을 왜 생색을 내? 그럼 처음부터 맞는다는 소리 하지 말든지. 저 이혼녀 됐다고 지금 놀려요? 와, 이혼한 년은 서러워서 살겠나? 이런 식으로 지금 저 무시하는 거예요? 기가 막히다 못해 코가 막히더라고요. 더 이상 참을 생각도 없고 참아서도 안 되었어요. 확실히 끊어내지 않으면 질질 끌려가겠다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시부모님 계시지만 예의 지켜서는 도저히 신유년을 당해낼 수 없기에 저도 막 나가기로 한 것 같네요. 말이 좀 세게 나갔거든요. 도대체 네 대가리 속에는 뭐가 들었는지 한번 짜게서 보고 싶네. 어떻게 그런 뻔뻔한 생각을 할 수가 있지? 네 자식 네가 품어야 하는 거 학교 핑계대고 이혼한 거 핑계대서 네 꼴보기 싫지만 조카나 못 거두겠나 싶어서 바르게 인도하려고 했는데 기어이 애밀한 작자가 애 인생을 망치려드네? 그리고 네가 이혼한 거랑 내가 사는 거랑 무슨 상관이라고 말끝마다 이혼녀 이혼녀 그러면서 감성팔이하고 난리냐? 이혼이 무슨 벼슬이라고? 뚫린 입이라고 아무 말 대잔치 하나 본데 네가 이혼을 하든 바람이 나서 도망을 가든 네 자식 내가 키울 의무는 없는 거거든? 그렇게 핏줄핏줄 거리면서 네 오빠가 당연히 거둬야 한다는 생각인가 본데 정 그러면 네 오빠 네가 데리고 가서 너 부양하라고 해. 네가 예전에 우리 집 재산 축낸 거랑 시댁 식구들의 부당한 대우 때문에 이혼한다고 하면 네 오빠 나한테 거액의 위자료 주고 이혼당해야 할 거야. 지금 우리 사는 집 그거 내 명의고 니네 오빠는 네가 싸지른 똥 치우느라 우리 집에 대출금 한번 내준 적 없거든? 네가 가져간 1억 원 이상 되는 돈 이자 원금 갚느라 지금 몇 년째 똥줄 타는 줄 아냐? 그런 거 네가 알면 이렇게 못하지. 에라이 버러지만도 못한 또라이년아. 제 말 듣더니 시누이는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고 시아버지는 카드로는 뭐고 1억 원 뭐냐고 노발대발 하시더라고요. 저는 있는 그대로 다 말했습니다. 시누이가 남편에게 저 결혼한 이후로 삥 뜯은 것에 대해 말이죠. 시아버지는 그래도 생각이라는 것을 할 줄 아는 분이라 그런지 저보고 마음고생 많이 했겠다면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 시누이 편 들다가 제가 남편에게 이혼 소송해서 빈털터리 만들어 버린다고 하니 너무 감정적으로 격해진 것 같다며 설설 기더라고요. 시누이는 울며 불며 떼를 썼지만 저는 하나도 동정이 가지 않았어요. 그런 시누이에게 한마디 했죠.
야, 네가 싸지른 네 새끼 네가 데려다 키워. 남의 둥지에다가 알 까놓고 나중에 다 키워놓으면 내가 엄마네 하고 단물만 빨을 속셈 누가 모를 줄 알고? 네 인성은 내가 더 잘 알아. 눈물 연기 감성팔이 그만하고 거머리처럼 네 오빠 그만 좀 빨아먹어라. 앞으로 다신 내 눈에 띄지 마라. 그땐 네 오빠랑 이혼하고 너한테도 손해배상 청구할 테니까. 이게 몇 달 전에 벌어진 일입니다. 조카는 다음날 짐 싸서 내보냈고 앞으로 당분간 시댁에 발걸음하지 않기로 선언했습니다. 시부모는 물론 남편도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조카가 섭섭해도 혹여나 원망해도 그게 무슨 상관이랍니까? 앞으로는 다시는 시누이년이랑 얽힐 일 안 만들 건데 말이죠. 이런 적반하장도 유본수인 것들은 단칼에 잘라내고 손절해야 맞는 것 같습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남편의 핏줄이라는 이유로 봐주고 봐줬다고는 결국 가진 거 다 내놓으라는 날강도 짓을 하니까 말이죠. 옛말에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는 말을 실감했네요. 주변에 저와 같은 비슷한 경우가 있다면 빨리 손절하는 게 답이라는 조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